안녕하세요 여러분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오늘도 예쁜 아이 몇 개만 또 분양을 해볼까 합니다. 어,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어, 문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이 아이는 심프랄린, 심프랄린. 어, 꽃이 굉장히 예쁘죠. 어, 오묘하고 신비하고 오묘스러운 그런, 어, 제가 심프랄린 꽃은 처음 이렇게 접했습니다. 아, 너무 예쁜 것 같고요. 여름꽃치고는 굉장히 예쁘죠. 삽목실에서 자랐기 때문에 어, 이파리도 파릇파릇하고 굉장히 예쁜 아이. 혹시 시프, 심프랄린이 필요하면 이 아이는 가격이 삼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. 삼만 오천 원. 인터넷이나 이런 데 보면은 오만 원, 육만 원 하는데요. 일단 이 아이는 삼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음, 그리고 요 아이는 갈리나 울라로바. 갈리나 울라로바는 제가 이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만 오천 원. 갈리나 울라로바. 갈리나 울라로바입니다. 어, 두 포트가 있네요. 이 아이는. 어, 요 아이는 요렇게 삽수가 많고 또 요 아이도 요렇게 예쁘게 올라온 아이예요. 갈리나 올라로바는 두 포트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여러분들이 굉장히 꽃이 예쁘고, 어, 탐스러운 아이죠. 이 아이는 세르게이, 아니, 유지 카자스카. 유지 카자스카는 두 포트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유지 카자스카나 요런 아이들은 좀 대가 튼튼하죠. 그죠? 대가 튼튼해서 요런 데 보면은 싹이 지금은 다, 어, 틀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. 가을에 찬바람이 불기 때문에 얘들은 이제, 어, 잎사귀도, 어, 이렇게 파랗게 올라오고 있고요. 카자스카는 사만 원입니다. 사만 원. 음, 뭐 심카리스마는 한 포트 있는데 요거는 제가 모주로 나눴고, 그리고 뭐 이십오, 유지 이십오 점 이공은 제가, 어, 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돼 있는 데는 전부 다 삽수가 나오는 곳이에요. 그래서, 어, 지금은 요렇게 돼 있지만 지금 찬바람이 불면서 요렇게 삽수가 터져 나오는 아이들, 요런 아이, 요 이십오 점 이공 요 정도 같으면 제가 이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만 오천 원, 삼만 원씩 하던 거 오늘 이만 오천 원에 두 포트 정도 보내겠습니다.
음, 유지 이 아이 이십오 점 이공, 요 아이는 삼만 원. 요 아이 여기 보면은 이 아이들 다 순이 트고 있어요. 이 아이 이십오 점 이공, 요 아이는 삼만 원. 대가 완전히 튼실하죠. 이렇게. 그리고 어, 러시아의 아름다움, 러시아의 아름다움은 제가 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만 오천 원. 요렇게 요 아이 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음, 심플알린 이 아이는, 이 아이도 심플알린은 제가 삼만 오천 원, 삼만 오천 원. 요거는 십이 호 화분에 분갈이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화이트 매직, 꽃이 펴봐야겠지만 굉장히 예쁜 아이죠. 예, 에릭 드래곤 앤 로즈라는 아이인데요. 이 아이는 이만 원 되겠습니다. 이만 원. 에릭 드래곤 앤 로즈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만 원. 한 삼만 원 받아도 될 것 같은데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음, 그리고 블랙맘마를 어저께 산다고 해놓고 연락 안 주신 분은 혹시 안 할 것 같으면 취소를 해주시면 됩니다. 블랙맘마 만 이천 원 되겠습니다. 만 이천 원. 꽃대는 다 올라오고 삽수도 좋습니다. 블랙맘마 만 이천 원씩에 드리겠습니다. 블랙맘마는 세 포트 정도 있습니다. 세 포트 요렇게 꽃대 올라오고 있고요. 스텔라 제라늄 아오플린, 아오플린 요 아이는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만 원. 요렇게 대가 튼튼한 아이 아오플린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에어프릴 스노우 만 원, 만 원. 에어프릴 스노우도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틴토마라가 필요하시면 만 오천 원. 틴토마라 만 오천 원. 틴토마라 삽수도 좋고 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틴토마라. 스윗 로맨스도 만 원, 만 원. 스윗 로맨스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
어, 이 목지라지 된 아이는 송찬이에요. 꽃이 그렇게 예쁘게 피고 여름에 했는데요. 어, 그 더운 여름 날씨에 뼈라름을 갖고 어, 이렇게 자랐죠. 근데 이 아이들이 이제 또 나중에 되면은 이런 데는 숨구멍이에요. 그래서 삽수가 다 나올 거예요. 이 아이는 나라 딜라이트. 나라 딜라이트 이 아이는 이만 원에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. 이만 원. 나라 딜라이트 이만 원에 한 포트. 예쁘죠? 색감이 너무 쨍하고 예쁘네요. 나라 딜라이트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나라 딜라이트입니다. 비바 캐롤라이나는 비바 캐롤라이나는 요 위에 적심 자국이 있고요. 이 아이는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비바 캐롤라이나 만 원. 만 원에 한 포트. 걸이대에서 빼내왔는데요. 어, 위에 잘라놨더니 삽수가 옆으로 퍼진 아이 비바 캐롤라이나 만 원. 그리고 어, 세르게이 에세닌, 세르게이 에세닌도 이렇게 삽수가 튀어 올라오고 있고요. 이 아이도 삼만 원, 삼만 원, 삼만 원 되겠습니다. 이 아이들은 여러분들이 잘라서 삽목을 한다면 얘 떼도 되고요. 어, 삽목을 하면은 얘들이 밑에서 삽수가 잘 크고 그래요. 여기 잘라내면 얘가 나오고요. 얘 잘라내면 요 옆에서 또 삽수가 나오는 애들이 입니다. 그래서 세르게이 에세닌은 삽목장에 가면은 좀 많이 해놨는데요. 어, 참 굉장히 잘 크고 강한 아이들. 물병자리 같은 경우도 요렇게 티 나오고 있어요. 이 숨구멍마다 나오고 있는데요. 여기를 어, 삽목을 했기 때문에 요렇게 애들이 삽수가 나오는 아이들. 혹시 물병자리 필요하시면 또 제가 어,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만 원. 요런 대품이잖아요. 그죠? 대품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요 아이는 돈스키 프로스토리도 이 아이도 요렇게 사만 원 되겠습니다. 사만 원. 돈스키 프로스토리 사만 원. 음. 그리고 세르게이 에세인 정말 예뻐요. 세르게이 에세인 예쁘고 이십오 점 이공은 제가 아까 큰 아이 이만 원에 하나 드린다, 이만 오천 원인가 드린다 했죠. 이 아이도 이만 오천 원. 숨구멍 많이 터서 삽수가 많이 나올 것 같고 꽃대도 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아이 이만 오천 원.
이십오 점 이는 이만 오천 원. 아, 그리고 클락 오데이가 하나 있네요. 클락 오데이. 요 아이는 잎사귀도 예쁘지만 또 꽃도 예쁜 아이 클락 오데이 만 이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아이비 제라늄 클락 오데이. 음, 그리고 이제 조금 적은 아이들. 에라스 모르곤 노드나드 러시아 제라늄 조날개 제가 만 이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어, 에라스 모르곤 노드나드 만 이천 원. 앤틱 로즈 네드도 이 아이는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만 원. 만 원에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조울 보배, 조울 보배 만 이천 원. 조울 보배는 만 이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조울시고님의 조울 보배 만 이천 원. 음, 이 아이 너무 예쁘네요. 엘레나 비스트리츠카야. 엘레나 비스트리츠카야 러시아 제라늄. 이 아이는 제가 어저께 만 오천 원인가 한 것 같습니다. 뷰티풀 에스더도 만 오천 원. 만 오천 원. 어, 엘레나 비스트리츠카야도 만 오천 원. 그리고 오렌지 크림이 만 이천 원. 에이와이 시리즈 만 이천 원. 어, 올여름에는 어, 러시아 제라늄들이 강하기 때문에 어, 한국 제라늄들이 많이 안 나와요. 그래서 한국 제라늄들을 잘 키우셔서 또 K 제라늄 멋이 있잖아요. 오목조목한 그런 아름다운 멋, 그런 것을 여러분들이 어, 잘 또 식사님들께서 잘 키워서 예쁘게들 키워줬으면 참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원제라늄 농장이었습니다. 예쁜 꽃, 예쁜 마음. 이렇게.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